안녕하세요. 백두산트럭 이용규입니다. 아침 지금 시간이 9시 반인데요. 오늘 일요일 아침 일찍 나와서 그동안 한파로 인해서 영상을 많이 못 올렸어요. 그리고 눈도 많이 왔고, 오늘 날씨가 좋아서 일찍 나와서 차고지에 나와서 지금 영상을 촬영하려고 합니다. 지금 코로나 방역 때문에 제가 마스크를 쓰고 있어요. 이 점 양해해 주시고요. 아무래도 방역 지침에 따라야 되기 때문에 지금 뭐 직원들이 없는 상태에서 촬영을 하고 있지만 그래도 방역 지침을 지키기 위해서 마스크를 쓰고 촬영을 하겠습니다. 지금 차고지가 어제 오던 차는 다른 차고지로 다 뺐고 3.5톤까지 여기 지금 세워놨는데요. 출고 차량만 몇 대 오던 차 갖다 놓고 나머지는 다 다른 곳에 이 차고지에 다 뺐습니다. 오늘 보실 차량은 5톤 정품 덤프 차량인데요. 가져오자마자 매매가 됐어요. 매매는 됐는데 그래도 덤프차를 많이 찾으시니까 제가 영상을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차량은 현대 5톤 4.5톤 정품 차량이에요. 그러니까 현대에서 직접 정품으로 나온 덤프 차량이고, 연식은 2019년식, 키로수는 15,000km. 그 운행을 많이 안 했는데요. 가져오자마자 매매는 됐어요. 하루 만에 매매가 됐고요. 최근에 들어서는 5톤 정품 덤프차를 많이 뽑아서 차들이 좀 있긴 한데, 그전에는 차가 없어서 롱덤프라고 해서 압축 지게차, 그러니까 이런 차들을 오래된 이런 음식물 수거 차량이나 압축 지게차, 그러니까 이 차량이 뭐냐면 쓰레기 수집해서 운반하는 차량이에요. 이거는 이제 연식이 좋아서 우리가 상품으로 매매하려고 지금 상품차를 만들었고요. 연식이 오래된 것은 사용을 잘 안 해요. 이 장비, 이 자체의 기계가, 장비가 루베수도, 박스 루베수도 커졌고 또 장비도 좋고 그래서 쓰는데, 옛날 것은 이런 식으로 덤프를 만들어요. 근데 지금 저 압축 지게차에서 만들면 한 30cm 정도가 더 길어져요. 이만큼. 그러면 이제 공투를 실으면 바가지가 조금 안쪽으로 들어오죠. 이거는 이제 공투를 실으면 바가지가 거의 발톱만 살짝 걸치는데, 롱덤프는 바가지가 완전히 들어가지는 않지만 그래도 안정적으로 조금 넣을 수가 있어요.
구변 덤프도 새로 만든 거라 상관은 없는데 또 정품을 찾으시는 분들은 정품만 고집을 하시기 때문에 이런 차들은 나오면 바로바로 또 출고 기간이 또 기다리다 보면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이런 차들은 나오면 바로 매매가 되는 그런 차입니다. 아침이라 좀 어두운데 실내 이렇게 돼 있고요. 이 공간도 충분히 아는 분이 찾았다면 이 차를 바로 매매했으면 좋은데 있을 때는 안 찾고 없을 때는 또 찾고. 스페어 타이어 있고.